자, 굿바이로 이어가 볼까요? 어, 매수를 할 건데 어떤 종목을 사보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 들어갑니다. 첫 번째 종목 아모레지부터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추가 매수를 물어봐 주시는데요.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가 거의 칠만 원에 육박하네요. 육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십 퍼센트 보유입니다. 지금 현재 육만 원이고요. 멘토님 추가로 조금 더 담아볼까요?
육만 구천구백 원이 뭔가 조금 어, 굉장히 매력 있는 <laughs> 가격이네요. 어, 일단 이거 안 사도 돼요. 추가 매수 굳이 안 하셔도 육만 구천구백 원이면은 어, 충분히 어, 이득 볼 수 있는, 그리고 기다리면은 수익으로 돌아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보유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어, 신규 매수도 사실 이 종목보다는 지금 자율주행 많이 뛰어오르잖아요. 그런 종목들이라든가 자율주행이 뛰어오르면 자동차 부품업종, 그리고 뭐 다른 또, 어, 파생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관심 가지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음, 굳이 추가로 늘리지 말자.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갈게요. 다음 보겠습니다. 아, CJ 갈게요. CJ. 이것도 추가 매수를 물어봐 주셨는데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가 십이만 원입니다. 오랫동안 보유하셨네요. 십이만 원이면 언제예요? 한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멘토님, 추가 매수 해요?
아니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유 종목 하는 건 좋은데 내 보유 종목 중에 이렇게 너무 무거운 종목만 있다면은 조금 신규 종목으로 빠른 종목을 어, 포트폴리오 약간 분리하는 게 좋아요. 근데 CJ 같은 경우는 느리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건 추가 매수하면은 어, 남들 돈 벌 때 나는 못 벌게 되는, 그러니까 배만 아픈 상황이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굿바이 코너를 보시면서 다른 종목 괜찮은 거 나왔을 때 그쪽을 좀 사서 수익을 보고 수익 본 만큼 얘를 잘라내버리세요. 그냥 손절해라 이 말입니다.
음.
그렇게 정리하면은 오히려 현금이 자꾸자꾸 늘어나서 어, 건강한 계좌로 다시 또 탈바꿈할 거니까 그렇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어, 반등이 나오더라도 좀 빠른 종목들 위주로 담는 게 낫다라는 시각이신데 어쩌죠? 오늘 매수 유보 사인 많이 나오겠는데요. 다음 보겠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추가 매수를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어, 삼천백육십 원에 매수 십오 퍼센트 보유입니다. 현재가와 엄청난 차이는 없고요. 추가 매수 하지 말까요?
어, 요거는 비중 좀 늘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왜냐하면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가 좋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느린 종목보다는 빠른 종목이 나은데 제주 반도체는 빠른 편이에요. 그리고 어, 반도체 업황이 올해 주도할 건 맞아요. 그런데 제 생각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가 주도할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종목들이 어, 다시 한번 치고 나가면서 지금 여기 중간 가격 정도, 어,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 충분히 올해 연말까지 본다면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수가는 정말 좋은 자리인데 사놓고 또 내일 조금 빠진다고 흔들리지 않으실 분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있으신 분들만 지금 자리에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가져가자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오, 양쪽 모두 가능합니다. 비중 늘리는 것도 오케이, 세로도 오케이.
앞자리가 오까지 한번 내다볼 건데요. 여유 있는 호흡 가지셔야 됩니다. 다음 종목 피엔티 볼게요. 추가 매수 이 종목도 물어보시는 거고 어, 매수가가 구천구백사십오 원에 십 퍼센트 보유. 지금 현재가에서 추가 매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 피엔티라는 종목을 추가하면서 여쭤보신 분은 우리 저희 방송 좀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이런 자리는 추가 매수하는 곳이 아니라 저점 무너지면 손절해버려야 되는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가 지금 매수하셨다가 어, 아마 빠졌을 때 이렇게 매수하셔가지고 단타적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단기 대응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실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저가 라인 때 구천 원 무너지면 바로 그냥 손절해버리는 게 낫다 생각이 들고, 지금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 필요 없다. 차라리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제주반도체나 이런 쪽으로 안전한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이건 단타 종목이니까 어, 슈팅 한번 튀어오를 때 여기 지지되면은 아마 만 천 원까지 뛰어오를 거거든요. 그때 잘 정리하시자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음, 피엔티는 매수 유보 사인 켜고요. 그 안에 내용들도 잘 어, 귀담아 듣고 전략 좀 챙겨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종목 볼게요. 부광약품 볼게요. 아우, 안타까워요. 지금 오늘이죠. 오늘 십 퍼센트 급락인데 우리 시청자님 추가 매수 물어보셨거든요. 어, 매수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에요. 오늘 장중 한때 올랐었던 십 퍼센트의 급등이 파는 기회였을까요? 추가 매수를 물어보십니다. 멘토님, 비중은 십오 퍼센트 어떻게 할까요?
어, 유튜브에 제가 역발상 투자라고 최근에 올리고 있는데요. 어, 거기 보시면 어제 제가 부광약품 오늘 올라온 팔아라고 경고했었어요. 어, 이, 만약에 이, 어, 제 주변 지인이나 제 동생이었으면 으이그 하고 막 <laughs> 머리를 이렇게 막 하고 싶은데, 아, 이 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 아직까지 기회 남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주, 마스크 관련주가 아니라 손세정제 관련주가 아니라 이제는 백신 관련주로 넘어갈 거예요. 근데 이 백신 관련주는 좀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처럼 이렇게 한번 끼를 부렸다는 것은 한 이, 삼 개월 지나고 나도 한번 더 튀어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고 아, 나중에라도 뛰어오를 수 있구나라고 마음을 조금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때 올라올 때는 역시 이만 원 이상 올라올 때 더 가겠지 하지 마시고 한번 당했잖아요. 속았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은 속지 말자. 이만 원 올라오게 되면은 조금 비중을 줄이시거나 정리하는 게 좋다. 만약에 빠지면 만 사천 원대까지 밀리거나 만 오천 원대 이하로 빠지게 되면 그때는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둘 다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네, 추가 매수 현재 구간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유하신 걸로 이만 원 이상 또 한 번 슈팅 나오면 그때 욕심 버리고 좀 나오시는 거 어떨까요? 매수 유보사인 켭니다. 다음 종목은 이마트 볼게요. 이마트 보유한 분이고요. 음? 현재가인데요, 거의? 십일만 육천 원의 매수 십 퍼센트 보유입니다. 멘토님, 뭐 추가 매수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어, 땡기면 사고 아니면 마라. 뭐 <laughs> 이런 이야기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이마트 같은 경우도 이제 사재기 효과 때문에 아마 어, 상반기에 그 실적이 갑자기 깜짝 실적 상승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조금 느려요. 그래서 이거는 큰 자금을 운용하고 계시거나 장기 투자 또는 대형주 좋아하신다 하면은 turnaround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의 반등세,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서 아마 저희 뭐 저도 그렇고 주식 챔피언 뭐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이 저점에서 추천을 좀 했었을 거예요. 저도 이마트 좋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과정이라서 추가 매수는 없이 그냥 들고 가시고 반등 때 그냥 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삼만 원 자리에 정리하는 것이 옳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십이, 십삼만 원 즈음을 목표로 한번 잡도록 할게요. 다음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볼게요. 구천팔백 원 보유, 십오 퍼센트 어, 보유, 어, 구천팔백 원 매수인 분입니다. 반도체 또 나왔어요, 멘토님. 네. 이것도 괜찮나요? 추가 매수?
어, 우리가 반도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종목을 한번 찾아볼게요. 한미반도체입니다. 이거 지금 차트 보시는 분들 이거 좀 공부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은 어, 가르쳐 드릴게요. 얘가 지금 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다가 오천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만 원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조금 밀려서 팔천육백 원 자리입니다. 자, 근데 아까 전에 우리 전, 전화, 어, 말씀해 주셨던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 보면은 칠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천육백 원 내려갔다가 올라간다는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울반도체. 얘도 지금 보면은 삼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만 이천 원까지 갔다가 올라오다가 만 사천 원이에요. 뭐가 지금 가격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까? 어, 이건 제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 <laughs> 뭐가 가격, 한미반도체가 가격 메리트가 있을까? 서울반도체가 있을까? 제주반도체가 있을까? 하면 답은 나왔는데 이 한미반도체를 질문 주시는 분들은 뭐냐면 내가 한미반도체 샀으니까 제주반도체고 서울반도체고 뭔 상관이야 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만약 반도체 업종을 들고 있다면은 어, 한미반도체는 추가 매수 없이 들고 가시면서 이 돈을 서울반도체나 제주반도체 말고 다른 업종에 투자하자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더 갈게요. 한국유니온제약 추가 매수를 물어보시는데 만 사천 원의 매수 오 퍼센트 보유입니다. 멘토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어, 만 사천 원에 오 퍼센트 정도면요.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어, 그냥 어, 이거 본전 나오면 빨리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오 퍼센트로 돈 벌어도 많이 못 벌어요. 그래서 여기 에너지 많이 뺏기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좋은 종목, 뭐 제주반도체나 또는 자율주행 테마, 다른 테마도 훨씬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옮기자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확실하게 매수 가능 사인을 많이는 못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는 저희 주챔콜 시간대가 바뀌어져요. 지금 아래 보시는 것처럼 삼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열두 시에 주챔콜 시청하실 수 있으니 시간 꼭 기억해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종목에 대한 궁금증 해결하러 또 어김없이 올게요. 주챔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